당신이 알던 그 연예인, 정말 그 사람이 맞을까요? 청순, 신뢰, 감성, 완벽해 보였던 이미지 뒤에 상상조차 못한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성관계 논란으로 대중의 기억에 강하게 각인된 여자 연예인 톱 파이브의 실체를 공개합니다. 그저 자극적인 루머가 아닙니다. 침묵, 배신, 조작, 그리고 무너진 신뢰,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 무엇이 그들을 나락으로 떨어뜨렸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위치 오 위, 박로사. 하룻밤 가격 루머로 사라진 유망주. 한때 그녀는 충무로가 주목한 신예였습니다. 감성적인 눈빛과 섬세한 연기, 신인답지 않은 집중력과 표현력으로 많은 감독들이 눈여겨봤죠. 조연에서 주연으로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향해 천천히, 하지만 분명하게 나아가던 이름, 바로 박로사였습니다. 그러나 그 찰나의 빛은 너무도 쉽게 꺼졌습니다. 시작은 언론의 한 줄 기사였습니다. 떠오르는 여배우 A 재력가와 수상한 관계. 이름은 없었지만 너무 명확한 힌트. 그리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곧장 그녀를 지목했습니다. 박로사는 아무런 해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중은 그 침묵을 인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불씨는 곧 들불이 되었습니다. 하룻밤 수천만 원, 말도 안 되는 금액, 자극적인 숫자, 그리고 재력가와의 오피스텔 동거설까지. 대중은 더 이상 그녀를 연기자로 보지 않았습니다. 이미지는 순식간에 뒤바뀌었습니다. 감성 연기자는 이제 고가의 스폰서 루머의 주인공이 된 것이죠. 그녀의 남편은 직접 사생활 조사를 감행했고 결국 현장을 포착했다는 이야기도 돌았습니다. 그러나 진실이 무엇이든 대중은 이미 돌아서고 있었습니다. 박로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사라졌습니다. 결혼 생활은 끝났고 그녀는 고가의 사치품만을 챙긴 채 돌연 잠적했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녀의 근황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연예계는 물론 어디에서도 그녀를 찾을 수 없습니다. 박로사는 실종된 유망주라는 씁쓸하고 상징적인 이름으로 남게 되었죠. 이 사건이 보여주는 건 단순한 루머의 파괴력이 아닙니다. 대중이 원하는 건 진실이 아니라 해명입니다. 침묵은 때론 가장 큰 고백이 됩니다. 특히 공인의 자리에서는 더욱 그렇죠. 연예인이라는 자리는 단지 연기를 잘한다고 허락되는 곳이 아닙니다. 신뢰를 쌓고 그 신뢰를 지키는 것, 그것이 진짜 스타의 조건이 아닐까요? 박로사는 그 무게를 견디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사라졌습니다. 조용히, 그리고 완벽하게. 위치 사 위.
옥소리. 청순 여배우에서 국민 분노의 대상이 되기까지 그녀는 한때 국민 여동생이었습니다. 맑은 얼굴, 맑은 눈동자, 천구백팔십 년대 말 씨에프를 통해 등장한 신선한 얼굴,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약하며 가정적이고 단정한 이미지로 사랑받았고 배우 박철과의 결혼은 현실판 이상적인 커플로까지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 단단해 보였던 믿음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립니다. 사건의 시작은 남편 박철의 고소였습니다. 단순한 이혼이 아닌 법적인 간통소송이었죠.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더욱 대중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호텔에서 포착된 씨씨티비 장면, 변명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녀가 청순 이미지로 쌓은 모든 신뢰가 단숨에 붕괴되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외국인 셰프와의 관계가 밝혀지며 한 번의 외도가 아닌 다중관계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옥소리는 해명했습니다. 사적인 감정의 교류였을 뿐이다. 하지만 대중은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청순이라는 가면 뒤에 숨겨진 이중성에 분노했죠. 그녀의 이미지는 완전히 반전되었습니다. 청순 배신, 이중적 퇴출, 그 흐름은 너무도 명확하고 빨랐습니다. 방송 출연은 중단됐고 광고도 사라졌습니다. 사실상 연예계에서 퇴출당한 셈이었죠. 그 후 옥소리는 외국인 셰프와 재혼했고 아이도 낳았습니다. 그러나 다시 이혼, 이번엔 상대방의 외도였습니다. 두 번의 결혼, 두 번의 파국. 그녀는 사랑에 실패한 여배우가 아닌 도덕성에서 무너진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연애와 결혼, 불륜의 문제가 아닙니다. 공인은 어떤 이미지를 팔고 있느냐에 따라 그 실수의 크기와 반작용이 달라집니다. 청순이라는 이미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이 깨졌을 때 대중은 실망이 아닌 분노로 반응했습니다. 옥소리의 사례는 공적 이미지와 사생활의 괴리가 얼마나 치명적인지를 보여줍니다. 사랑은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뢰는 단 한 번의 선택으로도 완전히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녀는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걸었습니다. 아니, 대중이 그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위치 삼 위, 금채은. 현실보다 더 충격적인 가족 파괴 스캔들. 그녀는 평범한 듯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연예인이라기보다는 옆집 언니 같은 편안한 이미지, 케이블 채널의 연애 상담 프로그램에서 섬세한 감정과 공감 능력으로 시청자들에게 진정성을 인정받았죠.
많은 이들은 그녀를 현실을 아는 배우, 삶을 연기하는 사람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 현실이 이토록 잔혹하게 다가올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사건은 가족 안에서 터졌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겪던 금채은, 그녀의 사촌 언니는 자신이 근무하던 병원에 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믿음으로 건넨 손길이었죠. 하지만 그 믿음은 배신이라는 이름으로 돌아왔습니다. 금채은은 그 사촌 언니의 남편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호텔에서 두 사람이 함께 있는 장면이 목격되며 사실로 확인됐습니다. 단순한 불륜이 아니었습니다. 가족 간의 신뢰를 무너뜨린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대중은 분노했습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 도덕의 붕괴였으니까요. 더 큰 문제는 금채은의 태도였습니다. 그녀는 아무런 사과도 반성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남성과 함께 동거를 시작했고 아이까지 낳았습니다. 피해자인 사촌 언니는 법적 대응에 나섰고 이 모든 과정이 커뮤니티를 통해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금채은이 출연했던 상담 프로그램은 전편 비공개로 전환되었고 그녀는 방송계에서 철저히 퇴출당했습니다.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의 공감은 진짜였을까? 우리가 믿었던 그 따뜻한 시선은 그녀의 진심이었을까? 공감과 위선 사이 그 치명적인 간극, 금채은은 그것을 스스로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대가는 너무나 명확하고 무거웠습니다. 가족이라는 최소한의 경계마저 넘어서며 한 사람의 인생뿐 아니라 그녀의 모든 이미지를 잃게 만든 사건. 사람들은 이제 그녀를 배우로 기억하지 않습니다. 공감의 얼굴이 아닌 배신의 상징으로만 기억합니다. 그녀가 선택한 사랑은 누군가의 인생을 무너뜨린 이기심이었습니다. 공인은 선택의 책임까지 져야 하는 존재. 그 무게를 몰랐던 그녀는 결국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위치 이 위 석갑숙. 성적 자기고백으로 무너진 자유의 경계. 자유로운 예술인 독립영화와 연극 무대에서 강렬한 에너지를 뿜어내던 배우 석갑숙. 그녀는 주류의 틀에 맞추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괴짜 같았지만 그만큼 솔직했고 그만큼 용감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용기, 어디까지가 자유이고 어디부터가 무책임일까요? 모든 논란은 한 권의 책에서 시작됐습니다. 석갑숙은 자전적인 에세이를 출간했습니다. 문제는 그 내용이었습니다. 수십 명의 남성과의 관계, 감정과 행위의 디테일, 심지어 횟수까지 담긴 노골적인 고백. 그녀는 그것을 성적 자기 고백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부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여성의 욕망을 드러낸 용기라며 지지하는 목소리도 있었죠. 하지만 사회는 그만큼 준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특히 공인으로서 그런 자극적인 내용을 책으로 상품으로 낸다는 것은 단순한 고백을 넘어섰다는 평가였습니다. 대중은 충격에 휩싸였고 그녀를 신뢰했던 방송과 브랜드들은 하나둘 계약을 끊었습니다. 출연 중이던 방송은 하차, 광고 계약도 전면 해지. 그녀는 순식간에 자유로운 예술인에서 자극적인 화제 소비자로 전락했습니다. 연극계에서도 외면받기 시작했고 개인적으로는 이혼이라는 아픔까지 겹치게 됩니다. 모든 것을 잃고 난 후 그녀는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돌아간다면 그 책을 쓰지 않았을 겁니다. 이 말은 모든 것을 잃은 자의 회한이었을까요? 아니면 뒤늦게 찾은 책임의 무게였을까요? 이 사건은 단지 한 배우의 선택과 실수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인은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목소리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표현의 자유는 공인에게 있어 더 조심스럽고 더 숙고되어야 합니다. 자극적인 고백이 아닌 진정성 있는 성찰이었더라면 결과는 달랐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녀는 선을 넘었고 그 대가로 자신의 커리어를 잃었습니다. 표현은 자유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표현을 어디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자유는 칼날이 되기도 합니다. 석갑숙은 그 예리한 칼끝에 자신의 모든 것을 베었습니다. 위치 일 위, 최영아. 신뢰의 아이콘에서 조작과 협박의 상징이 되기까지 아침을 여는 얼굴, 맑은 말투, 단정한 외모, 흔들림 없는 태도. 그녀의 이름은 신뢰 그 자체였습니다. 최영아, 기상캐스터로 오랜 시간 활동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이들에게 안정감을 주던 인물이었습니다. 논란 한 번 없던 경력, 언제나 깔끔하고 차분했던 그녀의 이미지. 방송에서도 대중에게도 그녀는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자리매김했죠. 하지만 그 신뢰는 놀라울 만큼 허무하게 무너졌습니다. 모든 것은 결혼 이후부터 달라졌습니다. 남편은 재력가였습니다. 겉보기엔 더욱 풍요롭고 안정된 삶처럼 보였죠. 그러나 결혼 생활은 빠르게 균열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이혼 소송이 세간에 알려졌고 세상은 충격에 휩싸입니다. 남편 측이 법정에 제출한 자료에는 도저히 믿기 어려운 것들이 담겨 있었죠. 복수의 사적 영상, 다수의 남성과의 친밀한 장면, 심지어 그중 일부는 일반적인 관계로 보기 어려운 인물들이었습니다. 대중은 말을 잃었습니다. 그 사람이 그럴 리 없어. 바로 그 반응이었습니다. 사람들이 품고 있던 기대가 배신감으로 뒤바뀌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영상의 진위와 관계없이 그 장면들은 이미 최영아라는 이름을 흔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논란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뒤이어 배우 김선호와의 열애설이 터졌습니다. 그 역시 많은 사랑을 받던 이미지의 연예인이었죠.
처음에는 김선호 측이 불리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흐름은 뒤집히기 시작합니다. 증거와 증언이 공개되면서 새로운 정황들이 드러났습니다. 최영아가 언론을 조작하고 여론을 유리하게 이끌기 위해 의도적으로 움직였다는 의혹들, 심지어 협박성 메시지, 일방적 폭로, 이른바 프레임 씌우기까지 있었다는 주장이 나왔죠. 최영아는 더 이상 피해자의 이미지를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이미지와 감정, 그리고 여론을 이용해 자신에게 유리한 진실을 만들려 한 조작의 주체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모든 방송에서 하차, 광고와 행사 계약도 전면 취소, 그녀를 신뢰했던 사람들조차 등을 돌렸습니다. 단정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그것이 무너지는 데 걸린 시간은 단 며칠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말하는 건 단순한 사생활 논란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믿는다는 건 그 사람이 보여주는 이미지를 신뢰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 이미지가 조작되었을 때 대중의 분노는 배신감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최영아는 보여주었습니다. 공인의 사생활은 더 이상 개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신뢰를 팔고 살아온 사람일수록 그 무게는 더 큽니다. 최영아는 그 신뢰의 가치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너무 쉽게 무너졌고 너무 빠르게 퇴출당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그녀를 기상캐스터로 기억하지 않습니다. 조용한 아침을 열었던 그녀는 이제 조작과 위선 그리고 추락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럴 리 없다는 믿음, 그 믿음이 무너지는 순간 그 사람의 모든 것도 함께 무너집니다. 그리고 최영아는 그걸 가장 극단적으로 보여준 인물입니다. 그들은 사랑을 선택했지만 신뢰를 잃었습니다. 자극적인 이슈 뒤에 숨겨진 공인의 무게, 도덕성, 그리고 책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연예인의 사생활, 어디까지 용인할 수 있을까요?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진실과 논란의 경계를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